얘네 봐라.
저기 봐.
손님이 늘었네. <laughs> 우와! 어. 재밌네. <laughs>
신분증 꼭 있어야 돼. 스캔해야 돼가지고.
약정 눌러요?
네.
예금 담보. 계좌번호. 대월 계좌번호요.
읽어주세요.
읽었어요.
얼마 하신대요?
이, 이천, 이천 하시는 거죠? 이천만 원? 대월 약정서. 네. 인수.
그 위에는 다 고객님 쓰셔야 돼요.
전체 출력.
그렇죠.
네. 맛있는 점심을 먹으러 가고 있어요. <laughs> 오늘은 남부식 콩나물국밥을 먹어야겠어요. <laughs> 신난다.
귀엽네.
뭐 하는 거야? <laughs> 진짜 찍는 거야?
오늘 점심 뭐 드셨어요?
고기 먹었어요.
얼굴 나와도 괜찮아요? 반절 정도? 상관없어요? 다시 찍어요.
어차피 뒤로
점심 맛있게 드셨어요?
네, 맛있게 먹었어요.
<laughs> 뭐 드셨어요?
음, 고기 먹었어요.
고기요?
무슨 고기냐고 묻지 마. <laughs>
<laughs> 무슨 고기인데요?
삼겹살 먹었어요.
삼겹살이요? 그건 뭐예요?
아이스티입니다.
아이스티가 엄청 크네요. 그건 뭐죠?
비교샷.
장난 아니네요. <laughs> 왜 아이스티를 고르셨죠?
음, 우체국에서 일어나면 설탕을 안 먹으면 죽으니까요. <laughs>
<laughs> 인정해요. <laughs> 간식은 뭘까요? 두구두구두구두구. 바로 버블티입니다. 많은 분들이 궁금해하실 저희 간식 창고. 여기 있네요. 열어보겠습니다. 이렇게 상자를 열면 두구두구. 일을 하다 보면은 당이 많이 떨어지거든요. 그래서 이런 초코바나 카라멜 같은 거, 그리고 비타민씨 같은 것도 많이 먹는 편이에요. 고장났어요. <laughs> 잉크가 찍히지 않아요. 왜 나에게 이런 시련이. <laughs> 울고 싶어요.
다시 찍어도 되나요? 네. 오, 뭔가 찍히고 있어요. 우와, 됐어요. 짜잔. 아, 출연하고 싶지 않은 분들이에요.
병신이랑 동갑이라는데? 서른아홉이겠지 뭐.
오늘은 다음 주 발령 못하겠다.
저죠.
오늘은
그거 자기가 오늘은 우리 국에서
오늘은 너무 슬픈지 기쁜지 모르겠는 그런 날이에요.
피자 들면서 되게 싱글, 싱글벙글하면서
너무 즐거운 날이라고 해야지.
너무 즐거운 날이에요.
전태용 팀장님이 전태용 씨가 되는 날입니다.
정말 실감이 안 나네요.
저렇게 웃으면서 실감이 안 나요.
김 때 고기는 아니야.
우리의 삼겹살. 음, 콜라 채워야지.
우리의 갈비.
이게 뭔 짓이야? 이거 뭐 하는 거야?
칼칼칼칼칼.
재미 들려서 그냥 막 찍는 거. 이제 먹어도 되지?
야, 리멤버.
짠.
하시기로 했잖아요.
Remember, remember, remember.
그거 하시기로 하셨잖아요. 안녕하세요. 아니, 이건 매운 화살치킨에 파마산 소스를
누나 오빠 말 안 하더라. 아, 누나 말 안 하고 누나 때문에 그래.
찍은 거예요. 이거 제가 먹어볼래요.
어, 그래. 어, 내가 먹을 거야.
어, 정말요?
내가 먹을 거야.
드셔보실 거예요? 음, 맛있다. <laughs>
이, 이게 이 배에서 이렇게 위로 올려야 키가 커 보이는데.
아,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그지?
다시 찍을까요?
그래도 아파 보이는데.
아, 여기서, 오케이, 오케이.
아닌데?
아니야, 커요, 커요. 지금 백팔십.
아닌 것 같은데? 아닌 것 같은데? 너무 너무 앞으로 가 있는데?
아니 근데 너무 시계 기준 아니야?
너무 앞으로 가 있는데?
<laughs> 좀 더 좀 더 밑에서.
고마웠어. 안녕.
뭐가 제일 고마웠어요?
아, 왜 이렇게, 아, 왜 이렇게 왜 내, 내 감정을 망가뜨리지 마.
음악이 필요하실지도 몰라요.
이 영상을 보고 널 기억할게.
잘 있어, 다들. 잘 있어.
브이로그가 그 말하면서
맞아요.
말소리 저장되는 거 아니지?
저 맨 처음에 어떻게 하는지 몰라가지고 말 안 하고 영상만 <laughs> 보냈더니.
나도 어떻게 하는지 모르.
그러니까 감사해요.
누나.
잘 놀아. 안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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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녕. 바이바이.
다음에 만나자.
네, 다음에 봬요. 안녕, 안녕. 바이바이. 아이고.
우체국 고양이의 하루. <laughs> 밥 먹기. 맛있게 밥을 먹고 있어요. 잠이 들여다 깼어요. 귀여워. 잠자.